미리 생각한 부위가 있거든요. 아, 망했어! 꾹 눌러줍니다. 오, 너무 예쁘죠? 그리고 또 어디 하면 좋을까? 안녕, 퓨냥이들. 냥냥. 오늘은 순한맛 퓨딩 합시다. 오늘은 짜란! 오늘은 봄이 온 기념으로 기분 전환할 겸 타투 스티커를 준비해봤어요. 오늘 이 타투 스티커로 제 몸을 아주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이 타투 스티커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초점아 잡혀라! 이 타투 스티커 진짜 보기만 해도 봄이 온 것 같고 마음이 설레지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이거를 먼저 붙여볼게요. 먼저 이거를 손에 한번 해봐야겠다. 짠! 일단 가위로 조그맣게 잘랐어요. 그리고 이거를 필름지를 떼고 여기 올린 다음에 물을 적신다. 30초 동안 기다려줍니다. 여러분 짠! 이거 저예요. 저희 회사에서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한번 떼볼까요? 너무 기대되는데? 짠! 헉! 오! 너무 예쁜데? 보이시나요? 오! 정말 꽃이 된 기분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미리 생각한 부위가 있거든요. 일단 가슴에도, 여기 쇄골 쪽 가슴에도 한번 제가 해보고 싶어가지고 어떤 걸 해보지? 약간 흩날리는 꽃잎 모양으로 해야겠다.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약간 쇄골 쪽에, 쇄골과 그런 느낌이 있는 그런 쪽에, 약간 여기? 여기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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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줍니다. 그 다음에 떼줍니다. 자, 아, 망했어! <laughs> 아, 망했어요. 이럴 수가. 괜찮아. 붙이고 젖은 거를 이제 실패하지 않겠다. 꽉 눌러줍니다. 된 것 같아요. 짜라란 짜라란. 헉! 너무 예뻐! 대박! 너무 예뻐. 파우더를 바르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진대요. 아, 진짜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쁘다. 여러분 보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뭐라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이렇게 옷에서 살짝 보이는 그런 게 너무 예쁘네요. 은근한 섹시미가 있네. 그러니까 저 목 뒤에도 너무 하고 싶거든요. 이렇게 머리를 묶었을 때 보이는 그런 타투. 근데 혼자서는 못할 것 같네. 그리고 또 어디를 해볼까? 또 이렇게 팔을 들었을 때 여기 있는 타투가 너무 섹시하더라고요. 그 현아님이 막 이렇게 했을 때 막 보이던 그런 타투가 있었는데 너무 섹시하더라고요. 저는 이걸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거는 팔을 들었을 때 보이는 은근한 섹시 타투. 여기 있다. 물이 필요해. 첩첩첩첩첩첩첩. 꾹 눌러줍니다. 오! 너무 예뻐. 진짜 예쁘죠? 진짜 예쁘다. 이렇게 쓱 보이는. 이렇게 사진 찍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제는 좀 여기 팔뚝에 호랑이 문신 아니라 <laughs> 여기 꽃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 하면 좋을까? 짠! 너무 기대돼. 30초 기다리겠습니다. 1초, 2초, 3초, 4초, 5초, 6초, 7초, 9, 10, 11, 12, 13. 오, 너무 예쁘죠? 대박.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해주고 짠! 대박. 너무 예뻐. 그리고 또 어디 하면 좋을까? 여기 조금 해볼까요? 여기 약간 보일 듯 말 듯한 여기. 여기. 오케이. 또 30초를 기다려볼게요. 1초, 2초, 3초, 4초, 5초, 6초, 7, 8, 9, 10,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케이. 괜찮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약간 노출 있는 의상을 입다 보면 이렇게 살짝 보이는 거지. 너무 예뻐. 약간 이렇게 보이는 게 너무 여리여리하면서 아주 아름답네요. 제가 이번에 해외 쇼핑몰에서 산 bodysuit가 있거든요. 그거를 오늘 잠깐 보여드리면서 타투 스티커도 해볼게요. 짠! 여러분, 저는 bodysuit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짠! 파스텔 톤 색상이 너무 예쁜데? 오, 저랑 아주 핏이 너무 예쁘게 맞네요. 오늘의 목표, 여기에 가터링 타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쓸 거예요. 이거를 오렸습니다. 이렇게 붙이면 되겠지? 근데 허벅지에 굉장히 많이 모자라요. <laughs> 붙어라 붙어라. 와, 대박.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는데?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짠! 여러분 생각보다 좀 예쁘지 않나요? 오, 제가 생각한 그대로 아주 잘 나왔습니다. 여기 약간 모자라서 여기가 조금 뜨긴 약간 엔터 탁 한번 친 느낌이지만, 아니 스페이스바 탁 친 느낌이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없다는 거. 여기만 있고. <laughs> 짠! 여기 허벅지에 했는데 진짜 한층 더 섹시해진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이상이에요. 그리고 다른 부위도 한번 했는데 보여드릴게요. 짠! 저는 여기 발목에도 하나 포인트를 해줬습니다. 뭔가 발목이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더 예뻐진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이거는 커플 문신이에요. 이거는 반대쪽인데 만약에 이거 쿠팡에서 사신다면 저랑 이렇게 커플이 되는 겁니다. <laughs> 오늘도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재미없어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안녕! 짠! 먼저 이거는 제가 바디슈트 룩북을 준비하고 있어서 <laughs> 미리 보여드리는 겁니다. 몇 개만 그럼 보여드려야겠다. 짠! 오, 너무 귀여운데? 근데 밑에는 조금 파격적이다. <gasps> 진짜 하이레그다. 완전 깊이 파였네? <gasps> 심각한데? 그리고 또 제가 또 올해는 소의 해. 그래서 소! <gasps> 귀엽죠? 근데 이것도 붙어있어요. 이러면 좀 화장실 가기 불편하겠는데? 그래도 입으면은 뭔가 예쁠 것 같은데? 아직 안 입어봐서 모르겠어요. 이것도 바디슈트. 짠! 이거 미리 보여주니까 재미없나? 짠! 나중에 입은 모습 룩북 찍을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이것도 완전 하이레그다. <gasps> 미국 스타일은 또 틀리네. 완전 파격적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바디 프로필용으로 딱 적합하네요.